다음은 중구로 가보겠습니다. 지방선거가 한 달 여 앞으로 다가왔지만 전략공천을 둘러싼 갈등은 해소되지 않고 있습니다. 공천에서 배제된 일부 예비후보들이 법적 대응에 나서면서 본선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됩니다. 진기훈 기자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의 서양호 후보 전략공천을 둘러싼 당내 갈등이 결국 일부 예비후보들의 법적 대응으로까지 번졌습니다. 김태균, 이경일 예비후보가 지난 팔 일 민주당을 상대로 공천 결정의 효력을 정지해달라는 내용의 공천 효력 정지 가처분 신청서를 서울 남부지방법원에 제출한 겁니다. 제출된 가처분 신청서에는 서양호 후보에 대한 전략공천은 전략공천이 아닌 단수 공천일 가능성이 있다며 전략공천이 맞다 하더라도 헌법과 정당법, 공직선거법 등을 위반한 처사라는 주장이 담겼습니다. 또 민주당이 당헌 당규를 어기고 서 후보를 단수로 공천했다는 주장도 포함됐습니다. 민주당의 당헌 당규상 단수 공천을 하려면 민주당 서울시당 공천관리위원회가 후보를 추천하고 심사해야 하지만 중구청장 후보 공천 과정에서는 이런 과정이 없었다는 겁니다. 현재 공천에서 배제된 민주당 중구청장 예비후보들은 중앙당사와 서울시당, 중구 성동을 지역위원회 등을 돌며 집회를 벌이는 등 강력히 항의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일부 예비후보들의 법적 대응까지 불거지면서 예비후보 간 갈등을 봉합하고 본선을 무사히 치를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진기훈입니다.